구독과
좋아요.
<laughs> 자, 이제 석간 오후 16시부터 자정 0시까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가 조금 늦었습니다. 갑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 너무 배고파. 식사 끝. 바나나 찾아, 바나나 찾아, 바나나 랄랄랄. 멋있지 않습니까? 노을을 볼 수 있는 회사. 응, 개소리? 석간 이제 11시 10분이고요. 석간 첫날이라서 너무 힘들어요. 아니, 근데 뭔들 안 힘들겠어, 근데 그죠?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힘들다고 생각하고서 그냥 하니까 뭐 다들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전국에 교대 근무 하시는 분들, 아이를 키우시고 있는 아버지라면 더 딸내미 너무 보고 싶은데 지금 이제 집에 가면 자고 있겠죠?
촬영 중이야?
예.
그래? 그래서 오늘 에이펙스 들어와 안 들어와?
안녕하세요.
오늘 에이펙스
아니 왜 못 들어와?
오늘 에이펙스 아니 그러니까 와이프가 있으면은 못 들어가.
아니 오늘 들어온다고 했잖아 아까. 어.
와이프가 약간 카톡 보냈다니까 나한테.
그러면 기절을 시켜. 목 뒤를 탁 쳐. 재워. 재우고 들어와.
아씨.
아니 사회생활 안 하실 겁니까? <laughs> 이정민 씨?
아, 해야죠.
예?
해야죠.
사회생활은 해야죠.
해야죠. 아, 이거
동료애가 필요할 거 아니야. 동료애가. 동료애가 어디서 나오겠어? 일할 때? 아니야.
사실 레이펙스로 하나 되지.
치킨 컨펌 아직 있어. 12시
아, 왜?
구독과 좋아요와 뭐지? 그거잖아. 뭐지?
그래.
알람 설정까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구독과
누가?
좋아요.
오늘 형이 에이펙스 들어가셨으면 바로 얘기할게.
알겠습니다, 형님.
아,
들어가십시오.
들어가게. 형 기도해줘. 들어갈 수 있게. 아, 에이펙스 하고 싶다. 잘라나? 자, 석간 이제 오늘 일 다 끝났고요. 지금 막 이제 버스에서 내렸는데, 아, 날씨 굉장히 춥습니다, 여러분. 일교차가 더 크다고 하니까 진짜 환절기, 감기. 지금 거기다가 또 제가 반팔 입고 있어가지고 30대잖아요. 이런 추위가 오면은 되게 예민해질 나이가 아닌가. 오늘은 집에 가자마자 다른 거 없이 씻고 바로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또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